즉 섬에서 온다, 섬에서 어, 태어나 제주도 섬에서 입도한 섬도의 진인, 이것을 거역하는 자는 망하고 하늘의 뜻을 순종하는 자는 흥하네. 이것은 천명으로서 위배될 수 없다. 그래서 방면별로 의견을 대립하고 있는 도인들은 중산상제님, 조종산 도주님, 박한경 도주님이 강대훈의 몸을 빌려오셨음을 알고 참회하고 상제님을 맞이하여야 할 때입니다. 하늘의 명을 어기지 말고 맞이하여 부궁한 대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격암유록 이 장 세론시에 해도진인 자출자하도 진주 적황지마 용사지인 시목부인이라고 하였다. 그 뜻은 의역하면 해도진인 강대훈이 자주빛 관직과 의관을 입고 임명장과 도장 옥새를 하사받고 오신다. 즉 부산의 영도섬에서 태어나고 한반도에서도 제일 멀리 떨어진 제주도 섬에서 입도를 한 해도진인 강대훈이 임명장과 도장 옥새를 하사받고 오시는데 용띠생 강대훈으로 우주 삼라만상의 주인으로서 세상을 구제할 사람이다라고 하였습니다. 강대훈 도전은 상제님의 도수에 의하여 박한경 도전님으로부터 임명장과 옥새를 하사받았고 계룡산에서는 천계로부터 천년 묵은 신령스러운 지팡이를 하사받았습니다. 그리고 중산 상제님의 지시하에 천계의 등극식, 즉 하늘의 등극식을 마쳤습니다. 여기서 지팡이의 뜻을 알리면 지팡이는 천지공사의 대를 잇는 사명자에게 주어지는 것으로 지혜와 용력의 기운이 깃든 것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하셨도다. 지팡이는 옛부터 기적과 예언자를 뜻하였습니다. 공자 명심보감 순명편에 보면 만사붕이정 부생공자망이라고 하였습니다. 만사가 다 정해져 있는데 그걸 모르는 인생이 바쁘기만 하네. 이미 종통은 상제님이 짜놓으신 도수에 의하여 정해져 있고 박한경 도전님이 비밀스럽게 강대훈에게 임명장과 옥새를 징표로 전이하여 있는데 욕심에 찬 임원들은 그것도 모르고 종권을 잡으려고 부질없이 바쁘니 안타깝다는 뜻입니다. 격암유록 세론시에 천운 위역 필망당에 수종성설 소원성취라는 글이 있습니다. 그 뜻은 천운을 거역하면 필히 망하고 해를 당한다. 성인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면 소원을 성취한다입니다. 격암유록 제십일 장 세 사십일에는 해도진인 도남내 지진주출 남해도 중자 하성경 세불 세안불각의라고 하였습니다. 해석은 남쪽에서 출생한 해도진인은 신선세계의 후천성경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것을 깨닫지 못하니 안타깝도다라는 뜻입니다. 격암유록 세론시에는 출어정시 자출어남 비문월 해도진인 자출자하도라고 하였습니다. 해석은 정씨는 정도령을 말하는데 정은 모실진과 고을읍이 합친 것이고 도는 신이라는 뜻이며 영은 영도한다는 뜻이다. 정도령은 신을 모시고 영도하는 자를 말합니다. 즉 신을 모시는 사람이 세상에 나타나는데 이분은 몸소 출하는 사람으로 남쪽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비결 문장에 말하기를 이분이 해도진인이며 자하도 즉 의관과 징표인 임명장 옥새를 갖고 섬에서 몸소 나온다고 하였습니다. 즉 남쪽 섬의 사람인 강대훈을 예언한 것입니다. 증산상제님을 믿는 종도들이 구원의 열쇠는 증산상제님이 제수한 해인 섬도의 해도진인 대두목 강대훈을 찾아야 진법이 나옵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남법자들의 종통 찬탈과 남법 난도를 미리 아시고 진법을 은밀히 숨겨 놓으셨습니다. 박한경 도전께서도 종통 종맥을 강대훈에게 임명장과 옥새를 은밀히 전위하셨습니다. 증산상제님은 도통의 원리로 대두목을 말씀하셨는데.